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내가 앞서가겠다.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내가 앞서가겠다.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승리를 축하하자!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끝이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이기고 또 이긴다.
다크 카카오 성 지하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었다니. 성을 수없이 드나들었는데도 몰랐습니다.
이곳은 강직한 다크 카카오 전사들의 정신이 묻혀있는 곳이다. 우리 왕국의 전사라면 세계를 지키기 위해 그 어떤 타협도 하지 않는 법. 그것이 바로 내가 성문을 걸어 잠근 이유기도 하다. 왕국을 거대한 최후의 보루로 만들어 다가오는 적들을 모조리 막아내는 것이 나의 계획이었다.
네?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십시오, 전하. 퇴로도 없이 온 세상에서 몰려오는 적을 상대해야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 병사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것이 대륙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다. 다크 카카오 왕국의 뒤에는 감초바다가, 앞에는 뾰족한 산맥이 솟아있지. 바다에서 올라오는 괴물을 상대하기에 그야말로 최적의 조건인 것이다. 그들이 더 넓은 세상으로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목숨 바쳐 막는다면 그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다크 카카오 전사로서의 최후가 어디 있겠는가? 그렇게 되면 나도 비로소 이곳에 묻힐 자격이 생기겠지.
알겠습니다. 전하가 가시는 길이 곧 저의 길. 다른 병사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제가 전하 곁을 지킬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결코 혼자서 괴물을 상대하다가 최후를 맞는 일은 없으실 것입니다.
그래, 너는 예전부터 쿠키들을 잘 챙기곤 했지. 그래서 너를 왕국 밖으로 보냈다. 너라면 왕국이 무너진 후에도 성 밖의 주민들을 잘 보살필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내가 너의 충심을 간과했다. 어떻게든 다시 돌아와서 나를 지킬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다.
그런 것이었습니까, 전하? 저는 부끄럽게도 잠시나마 전하의 진심을 오해했었습니다. 여기저기 떠도는 헛된 소문과 험담에 휩쓸려 전하를 멋대로 판단했습니다. 제가 오래 지켜봐왔던 전하의 모습은 결코 그렇지 않았는데도 이제는 모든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가루가 될 때까지 전하와 함께 싸우겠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진정한 다크 카카오 전사의 모습이로다. 그렇다면 보거라. 이것이 왕국의 보물이자 영웅의 증표, 나의 소울잼이다. 아, 이제는 그 일을 해야 할 때가 다가오고 말았구나.